안녕하세요, 드리입니다. 저번 영상이 너무 daily vlog라 스페이스워크 영상만 따로 업로드하였습니다. 포항시 환호공원에 위치해 있고 내비에 스페이스워크 검색하셔서 오시면 됩니다. 우선 오픈은 아침 10시부터 하절기는 20시까지, 동절기는 17시까지입니다. 주말은 1시간 정도 더 늦게까지 하고요. 매월 첫째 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. 비나 강풍에 의해 출입이 금지될 수도 있습니다. 올라가다 보니 제원이 나오는데 계단이 717개나 되고요. 강한 태풍이 와도 버티게 설계가 되어 있네요. 바로 앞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주차장에서부터 올라오니 꽤 높더라고요. 몇 번 왔었지만 줄이 1시간 이상이라 포기하고 돌아갔었거든요. 여기서 어설프게 사진처럼 찍어보고요.
나는 유튜브 하나 나왔는지 알겠네.
셀카봉은 가지고 올라갈 수 없으니 이 점 유의 바랍니다.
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.
바람에 조금 흔들리고 경사가 높은 계단은 포기하는 분들도 많았어요. 그래도 올라와 보시면 좋은 경치를 감상하실 수 있으니 꼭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솔직히 폰으로 찍으면서 올라가는데 흔들려서 살짝 무섭더라고요. 인스타 스틱 없이 촬영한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 저거 뭐하러 올라가나 싶었지만 생각보다 경치도 좋고 포항 곳이거든 꼭 추천드립니다. 하절기에 밤에 올라오면 야경이 아주 멋질 것 같네요. 그럼 이만 저는 무서운 문자가 와서 당장 빠르게 복귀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